자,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상당히 좋습니다. 오케이, 한 마리 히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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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갑자기 친다. 와. 가볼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뭐 좀 나오던가요, 사장님? 아, 뭐 없어요. 아, 정말 고생하셨습니다. 네. 0.15 합사에 0.85 쇼크리더에다가 2g 지그헤드에 길쭉한 스트레이트 웜 타입을 전갱이들이 또 상당히 선호하다 보니까 꿈틀이 웜으로 첫 선택은 해보겠습니다. 던져볼게요. 아, 받았다. 자, 지금 확실하게 입질이 왔는데 이게 잘하면 작은 사이즈의 전갱이일 수도 있겠다 싶은 그런 입질을 받았습니다. 1g대로 바꿨는데 물어줄지 자, 볼게요. 사이즈가 많이 작은가 챔질이 안 되는데 일단 정체가 뭔지 볼게요. 챔질이 안 됩니다. 오케이, 자, 왔다. 오케이, 오케이. 사이즈가 많이 작네요. 아이고, 이리 작으면 내가 약간 미안해지잖아. 어허, 한 뼘 정도 되는 사이즈 상상하고 왔는데 전갱이들아, 너희들은 내가 큰 거 나오는 데를 찾아가야겠네. 어디 나오는지 아니까. 탐색 차원에서 다른 어종을 낚으러 한번 이동을 좀 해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새벽 12시 반쯤 됐고요. 물때가 이제 30분 뒤면 완전 간조로 접어섭니다. 이쪽은 지금 물이 상당히 많이 빠져가지고 수심이 엄청 얕을 것 같습니다. 1g에 모래웜 얘를 끼우고 자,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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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상당히 좋습니다. 힘. 아, 너무 좋아요. 야, 막 박으려고 하는데요. 못 박게 이건 제압해야지. 조금 잠그고. 아마도, 와, 힘 좀 많이 좋아요. 우럭인 것 같은데. 아, 우럭이 맞네. 와, 씨알 좋다. 아, 씨알이 좋아요. 오, 뭐야. 와, 따 우럭 사이즈 봐라야. 오. 따가라. 야, 따. 꽃게를 먹고 있었네. 야, 이거 보입니까? 꽃게를 먹고 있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제가 넣은 웜을 보고 덥석했는데요. 야, 부산에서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짜릿한 손맛 죽여주네요. 한 뼘하고 더 넘으니까 한 27 정도 되겠네. 아, 고맙네요. 나와줘가지고. 얘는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나와줘서 고맙다. 더 커서 보자. 자, 잘 가고. 다행히 라인이 쓸린 곳은 없네요. 몰이 많은 포인트다 보니까 얘들이 힘을 엄청 쓰기는 쓰지만 그렇다 해갖고 막 딱히 도망갈 곳이 엄청 많은 것 같지도 않습니다. 아, 입질 왔는데 빠졌다. 우럭은 보통 숏 바이트가 많이 나기보다는 한 방에 삼켜버리는 강한 입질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, 아, 방금 이 왠지 볼락인 것 같아요. 볼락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집중. 오케이, 한 마리 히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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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갑자기 친다. 와, 뭐야, 힘, 와, 좋아. 오, 옳지. 야, 좋다. 와, 씨알 봐라. 대박이구만. 와, 무거워라. 와, 무거워라. 잠깐만. 아, 놓치면 안 된다, 이거.
와, 상당히 무겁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방금 거보다 씨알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. 와, 방금 거보다 씨알이 좀 더 좋은 것 같아. 줄 켜슬라. 아, 이거 줄이 얇아가지고 0.85 쇼크인데. 방금보다 씨알 더 좋네. 이야, 빵도 훨씬 좋고요. 1g에 모래웜 조합으로 멋진 우럭 한 마리 합니다. 야, 요거는 3자 되겠네, 3자. 야, 씨알이 굉장하네요. 오, 가시 세운 거 보세요. 무시무시하네요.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고맙다. 이게 진짜 욕심인데 잡기 전에는 한 마리만 잡혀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해놓고 또 막상 잡으니까 사람 심리가 한 마리만 더, 한 마리만 더 하게 되면서 지금 이제 세 마리만이 그러니까 두 마리 했으니까 한 마리만 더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욕심일까요? 밖으로 나가서 다른 갯바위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물속에 볼락이 있네요. 애들이 입질은 안 해도 활동을 하기는 하나 봅니다. 잘 안 보이는데요, 어두워서. 여기로 나가자. 우리가 줄 생각을 안 하네. 신발 다 버리겠다. 으이씨. 신발 다 버렸다, 씨. 신발 바지 다 버렸다, 씨. 으흐. 느낌 쎄했는데 괜찮습니다, 여러분. 우럭 두 마리 잡았으니까 만족하겠습니다. 제가 옆자리 한번 옮겨봐야. 오! 낙지다, 낙지. 낙지. 잡자, 이거. 낙지야. 잡았다. 이야, 낙지. 이게 무슨 일입니까, 이거? 지나가다가 낙지 한 마리 득템해버렸네. 아싸.
오케이, 한 마리 히트. 아, 빠졌다. 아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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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있다. 와, 빠진 줄. 제발 볼락이어라, 이번에. 우럭이다. 오케이. 이야, 그래. 우럭보다는 확실히 힘이 좀 덜한데요. 킵 사이즈 정도 되는 딱, 아까 제가 바위에서 본 그만한 사이즈의 볼락이 지금 나왔어요. 1g에 나왔는데요. 야, 결국 얼굴을 보네요. 있을 줄 알았습니다. 창볼락입니다. 창볼락. 고생하겠습니다. 가자. 고마워. 자, 목표는 일단 달성을 했네요. 볼락이 나와줘서 이번 탐사 완전 성공적입니다. 기분 너무 좋습니다. 와가지고 한 두세 번 정도 캐스팅만에 바로 잡았는데 10분 정도 입주하는데 빠졌다. 아, 볼락 같은데 이것도 10분 정도 더 해볼 수 있으니까 나오는 데까지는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. 방금도 볼락 입질 같은 게 한번 왔는데 아쉽게 챔질이 안 됐습니다. 이제 볼락들도 살살 활동을 시작을 하나 봅니다. 왔다! 오케이, 히트. 제법 힘 좀 쓴다. 뭔데? 볼락이 볼락. 여러분, 볼락 포인트 찾았습니다. 야, 사이즈들은, 빠질라. 사이즈들은 다 고만고만 하거든요. 킵 사이즈는 됩니다. 킵 사이즈는 되는데, 고만고만하네, 평균이. 입자는 안 되고, 10, 한 6, 7 정도 되는 청볼락들 반응을 하네요. 자, 얘도 살려주겠습니다. 아, 정말 고마워.
부산에 볼락 한번 해달라는 분이 댓글로인가 계셨는데요. 볼락이 나오기는 하네요. 제가 뭐 많은 포인트를 돌아본 건 아닌데 지금 기장 쪽이거든요. 기장 쪽에는 일단 볼락이 확실하게 붙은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처음 간 포인트에 전갱이가 씨알이 큰 게 나왔다면 오늘 제가 이쪽을 와가지고 이렇게 탐색해 볼 기회가 없었을 것 같았는데, 콩갱이들이 나와준 게 오히려 저에게 기회가 되어버렸네요. 상당히 고마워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걔들한테. 오케이, 히트. 자, 와우, 저항 좀 합니다. 100% 볼락 같은데요. 딱 탈탈거리면서 박는 게, 오, 자, 볼락이 맞습니다. 아, 결국 마지막 또 한 마리 이렇게 예쁜 녀석 얼굴 보고 철수할 수 있게 됐네요. 아, 고맙다. 마지막을 장식했네. 근데 딱 한 번만 더 해보자. 세 번. 지금 저 자리에서 던질 때마다 입질이 한두 번씩 오니까 볼락을 한두 마리 왠지 더 낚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낚시 중독성 너무 강합니다. 참을 수 없는 유혹. 집에 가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몇 시요? 사이즈 다운. 볼락아 쓰면 너희가 좋아하는 웜을 다시 끼웠다. 오케이, 히트. 오! 뭐야, 왜 이렇게 힘이 좋아? 와, 뭔데 이거?
막힐 뻔했네. 와, 볼락이 아니다. 우럭입니다, 우럭. 씨알이 꽤나 괜찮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따야. 켜버렸네. 어이구. 자, 아까 처음 잡은 애들보다는 사이즈가 좀 작은데요. 얘도 꽃게 잡아먹고 있었네, 꽃게. 연안가에 나와가지고. 얘는 2자 초반 되겠네요. 입질 왔는데 또 빠졌다. 이것도 볼락이 아닌가? 생각보다 가까이서 오거든요, 입질이. 자, 입질 지점을 좀 노려보겠습니다. 먹을 생각이 있는 애거든요. 오케이, 히트! 오! 볼락이가 이거 바늘털이를 하네, 막. 왔다. 자, 볼락입니다. 이것도 딱 힙 사이즈 정도 되겠습니다. 청볼락. 야, 이 막판에 피딩이 걸려가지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고기들이 막 너무 퍽퍽해서 갈 수가 없네요. 얘도 방생합니다. 고맙다. 가까운 쪽에서 지금 입질이 오는데 볼락들이 상당히 가까운 쪽에서 지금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가. 몇 번 더 던져서 체크해 보겠습니다. 와, 세 번만 더 던져봐야지 하고 지금 몇십 번을 더 던졌는가 모르겠습니다. 진짜 이제 마지막 세 번. 오케이, 자, 한 마리 또 합니다. 오케이, 좋아요. 볼락이네요, 볼락. 일단 나오는 애들은 전부 청볼인데, 막 씨알이 엄청 큰 놈들은 아닌데 그래도 적당히 힘을 좀 쓸 줄 아는 그런 애들입니다. 야, 얘는 딱 힙 사이즈 정도 되겠네. 청볼이 확실히 갈볼보다 조금 왜소한 그런 체격인 것 같은데, 자, 살려주고 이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손맛 정말 진하게 봤습니다. 아주 만족이 되는데요. 다음에 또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